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을 지으시고 또한 인간을 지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다. 하지만 인간의 타락 이후 죄가 만연하면서 이 형상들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인간들의 사회가 그러한 것 같습니다. 점점 우리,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사고방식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의 질서를 회복하고 지켜야 나, 지켜나가는 것에는 관심이 없어지고 서로 자기 욕심을 채우는 것에만 몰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답게 사는 것보다는 사람 위에 사는 것이 가치 있게 느껴지는 그런 세상입니다. 여러분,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들을 가만히 보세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남을 밟고서라도 일단 올라가야 성공이다. 그리고 남들보다 많이 누려야 잘 사는 거다. 이런 은근한 부추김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들립니다. 온갖 매체에서 욕심과 경쟁을 부추기고 있지요. 어쩌면 인류는 욕심이라는 것을 가지고 또 다른 바벨탑을 쌓아 올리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허나 우리는 그렇게 쌓아 올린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상은 무너지고 파괴되고 있는 상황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미세먼지, 가뭄, 쓰나미, 그리고 이번 코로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욕심이 잉태한 죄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처럼 우리는 실패했습니다. 실패해 왔고 또 실패할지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실패를 용납하시고 여전히 돌아오시기 원하시는 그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패를 보시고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쌤통이다. 너희들 이제 다 끝장이다. 이러면서 기뻐하신 분이시겠습니까? 그분은 악인이라고 한들, 아무리 타락하고 실패했다고 한들 그의 죽음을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한 사람이라도 돌이켜서 영원한 생명으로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시죠. 당신의 품에 안기기를, 단 한 사람이라도 더 안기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이 품을 소망해야 합니다. 내 욕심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기보다는 우리를 품어주실 하나님을 먼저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 품 안에서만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거든요. 그러기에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모든 상황을 넘어서 우리를 품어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 품 안에 안길 때 모든 어려움과 실패와 좌절을 넘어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한두 번 실패하면 버리거나 밟아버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세요. 그분은 우리가 실패했다 하더라도, 심지어 악인으로 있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이런 내용들로 가득 채워져 있죠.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가 그것을 기뻐한다. 실, 실패했다고 괜찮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면 괜찮다. 죄 가운데 있었다고 하더라도 괜찮다. 돌아오라. 내게로 와라. 힘을 얻어라. 그리고 최선을 다해 살아라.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하나님의 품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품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